야, 내가 고민이 있는데 네가 선택 좀 해주면 안 되냐?
뭔데?
내가 친구를 통해서 누구를 좀 알게 됐거든?
응.
근데 진짜 보자마자 첫눈에 그냥 반해버렸어.
이뻐?
아, 개 이뻐. 진짜 개 이뻐. 그냥 인형이야.
오.
인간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이제 마음에 든다고 같이 보자 해가지고 이제 같이 여러 번 만났어.
응.
근데 이제 친해졌지. 그래서 이제 친구 빼고도 둘이 그냥 따로 데이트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나는 마음에 드니까 나름 어필을 한다고. 내가 데이트 비용도 다 내고 맛있는 것도 내가 다 사주고 지나가다가 예쁜 옷도 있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또 사서 또 입으라고 사주고.
응. 응.
근데 또 다 받더라고.
응.
아, 얘도 내가 마음에 드나 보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자신감 가지고 손을 잡으려고. 손을 딱 했는데 손을 딱 뿌리치는 거야.
응.
눈길 한 번을 안 줘. 눈 쳐다보지도 않아.
응.
나 이제 삔또가 상했지. 이걸 내가 그만 만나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래도 내 이상형이고 첫눈에 반했는데 참고 그냥 내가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지 난 그걸 모르겠다. 결정 좀 해주면 안 되냐?
아니, 글쎄 얼마나 이쁘길래 사진 있어?
개 이뻐.
보여줘.
진짜 인형이야. 개 이뻐.
강아지야?
뭔 줄 알았어?
여자 아니었어?
여자 맞아. 봐. 안 달려있잖아.
아니, 무슨 사람처럼 얘기를 해.
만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만나세요.
개 이쁘니까.
개만나.
어, 개. 너무 이뻐.
아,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금 쇼핑을 좀 하고 있는데, 아, 나 뭐 사야 되지?
어,
선택을 못 하겠다. 좀 해줘.
어. 또 바꾸게?
아, 야, 바꿀 때 됐지.
아니 너 5년 됐나?
아, 5년 됐지.
가만있어 봐. 이 흰색이 4천, 빨강 5천, 파랑 9천?
응, 응, 응.
왜 이리 비싸?
이거 독일제.
외제야?
응.
너 지금 경제 능력 돼?
아, 좀 빠듯하지.
아, 그러면은 이 독일산은 사면 안 돼. 이거 너 삶에 쪼달릴 수가 있어.
아, 오케이.
9천짜리 적고 4천, 5천 중에 내가 봤을 때 이 빨간 색깔 5천 있지.
어, 이게 또 신형이야.
아, 저 어쩐지 이 빨강이 라인이 이쁘게 잘 빠졌네.
외관 잘 나왔지.
어, 잘 나오고 이게 누구 보여줘도 꿀리지도 않을 것 같거든?
어, 아, 오케이.
그거로 하자.
빨간색으로 간다잉?
어, 빨간색.
오케이.
오케이.
뭐 사는데?
세수대야.
빨간 차 사는 거 아니었어?
빨간 세수대야.
아, 빨간 세수대야.
응.
뭐 아까 뭐 4천, 5천, 9천 그건 뭐야?
4,000원, 5,000원, 9,000원.
4천 원, 5천 원, 9천 원.
어, 봐봐.
어, 보자. <laughs> 진짜 세수대야네.
어,
어, 이 빨간색이 좀 잘 나오긴 했다.
그래, 이게 이뻐.
음.
이 파란색은 뭐 독일산이야 이게?
어, 이게 독일산.
BMW는 뭐야?
차랑 이름 똑같은데 그 뜻은 전혀 달라.
어, 뭔데?
BMW. 바가지에 물을 와하. 어, 화끈하게.
와하.
어, 그래서 비싸 좀.
독일 거라 이름도 멋있네.
어, 근데 이거 한 번 살 거면 파란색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나 세수대야 푸어 되기 싫어.
그냥 부어.
어, 좀 부담돼.
야, 아, 하지마, 하지마.
그래, 9천 원이 없는 거야.
아씨, 쪼들려.
야, 삶에 쪼들려. 하지마. 내가 진짜 망하는 사람 많이 봤어.
나 5천짜리 할게.
아, 그냥
5천짜리 할게. 야, 근데 나 이거 할부로 해야 되냐, 일시불로 해야 되냐?
5천짜리 이걸로 해.
일시불로 해.
일시불로 해? Flex 해?
5천 정도는 flex 할 수 있잖아.
네.
선택 완료?
응.
아, 사실 나도 고민 있어. 듣고 선택 좀 해줘.
어.
내가 집에 좀 재력이 되잖아, 이게.
응.
이번에 부모님이 나한테 좀 10억을 지원해줬단 말이야.
10억?
10억? 어. 그래서 내가 그 10억을 가지고 좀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두 곳을 봤거든.
어.
오.
니네가 좀 선택 좀 해줘.
어.
일단 한 곳은 한강과 지나가는 차들이 보이는 아파트.
어. 와.
그리고 한 곳은 지나가는 사람들 신발이 보이는 반지하. 선택해줘.
너 10억 있다며. 근데 아파트랑 반지하를 고민해? 아니 왜 10억이 있는데 아파트랑 반지하를 고민하는 거야?
아니, 감성이 다르잖아. 감성이.
뭐가 다른데?
위에서 한강이 보이는 감성, 아래에서 신발이 보이는 감성.
어.
감성이 다르잖아.
미친놈이냐?
아, 선택해줘.
당연히 아파트 당연히 아파트 가야지.
아파트 가.
오케이, 아파트. 아파트로 간다, 진짜.
아파트로 가.
결정 끝.
오케이, 오케이.
어, 끝.
끝. 고민하지 마.
어.
아, 고민 하나 더 있어.
아, 뭔데?
아, 나 여자친구랑 이번에 5주년이잖아.
어.
음.
그래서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
음.
음.
여자친구가 또 추위를 많이 타.
어.
그래서 두 곳을 선택했는데 어디로 갈지 선택 좀 해줘. 한 곳은 태국, 한 곳은 알래스카.
음.
그걸 왜 고민하냐?
추위를 많이 탄다며.
어,
근데 왜 태국과 알래스카를 고민해? 너 알래스카 어딘지 몰라?
북극 밑에.
그러니까 그걸 왜 고민하냐고.
아니, 이것도 감성이 다르잖아. 이 감성이.
어떤 감성이야?
추위를 피하는 태국 감성.
어.
춥지만 에스키모 안에서 추위를 피하는 알래스카 감성.
미친 새끼.
감성이 다르잖아.
뭐 그냥
아, 선택해줘 빨리.
야, 답답해서 얘기하기 싫은데 내가 얘랑 얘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네가 선택 좀 해줘라.
일단은 친구니까 태국 가라고 대답은 해줘.
선택 고마워.
어.
태국 가.
오케이, 선택 완료.
어.
각자 선택 다 끝난 거지?
어, 끝났어.
나는 끝.
어.
어, 맞다 맞다 맞다. 야, 우리 지금까지 말한 거 다 뻥이고 몰카잖아. 근데 저 옆에 있는 여자들한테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선택 좀 해주면 안 되냐?
지금 약간 무섭거든?
무섭어?
지금 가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제 안녕하세요. 저희 사실 이게 유튜브 몰카인데요. 저희 이거를 올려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혹시 선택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선택 감사합니다. 야, 근데 내가 이제 할 말이 없는데 나 여기 서 있어야 되냐 앉아야 되냐?
일단 서 있어.
알았어, 선택 고마워.
우리 이제 다 끝났는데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가야 될 것 같아.
가는 게 맞지. 그지? 가자.
야, 그럼 난 너네를 따라가야 되냐 여기 서 있어야 되냐 선택 좀 해줘.
따라와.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